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자, 오늘은 스카이 칠십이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 이렇게 춥진 않네요. 춥다고? 이 정도면 안 춥지. 잔디가 누런데 지금. <laughs> 아, 오늘 함께 플레이할 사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뭐 항상 나오시는 그분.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예, 이 프로 있고요.
안녕하세요, 얼굴마담 아빠곰입니다.
얼굴 마담인데 마스크 썼네.
짜잔.
<laughs> 자, 마지막 멤버
아, 안녕하세요. 장과장입니다.
장과장이에요?
네, 장과장이에요.
아, 네, 장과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붕어빵 먹으러 왔어요.
아, 붕어빵 먹으러 <laughs> 장과장님과 함께 플레이 해볼 건데, 아니 이 티박스 이거 뭐야? 멍석을 깔아놨네. <laughs> 아, 윷놀이.
윷놀이 하라고요.
윷놀이 좋네요. 뽑기 이 번. 아, 어저께 연습장에서 뭔가 깨달음이 왔는데,
내 주변에 있는 백돌이들 같은 소리하고 <laughs> 뭔 깨달음이 왔다는 거야 자꾸.
아, 이 깨달음이 왔어, 깨달음이. 아, 아너 누구십니까? 치세요. 어, 브리지스톤 이 번이요.
저 레알라인 이 번이요.
아, 레알라인. 오랜만에 듣는 울림이네요, 레알라인.
레알라인.
아, 비행기도 오고. 샤. 아, 어제 깨달음이 왔는데.
오, 어. 잘 맞았어, 다 갔어.
아, 어, 어, 뭐야. 야, 구찌야, 이거? 아,
안녕. 좋은 주인 만나.
어, 돌면 안 되는데.
왜, 왜 잘 갔는데 왜?
돌면 안 되는데.
아니야, 잘 갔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잘 갔어.
벙커?
내 생각에 뻥커 있는
안 보였어요? 아, 자랑, 자랑.
잘, 잘 안 갔대. <laughs> 어! 어?
있을 수 있대요, 있을 수 있대요.
확실해? 가서, 가서 보실게요.
아니, 이대요인데 확실한 게 어딨어, <laughs> 이대요인데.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
있을 수 있어요.
장비 먹고 있을 수 있다면 이 세상에 드래곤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육십이 나오네. 잔디 딱딱해?
안 딱딱해요.
아니야, 공 잘 받아줘.
아유, 올렸네요. 오, 정훈 형이 잘 붙였네. 오, 잘 굴르네. 오, 오케이. 잘 굴러?
아니, 되게 느려.
느려? 때려야 돼?
네. 때려야 되는데 좀 애매하게 때려봐요. 그렇게 세게 때리지 마세요. 어, 때리라며. 막.
너무 때렸네.
Nice in.
약해.
아, 이 형 내가 때리라고 알려줬는데.
아, 이거 좀 애매하다, 그린 스피드가.
나이스.
일 번 홀은 파.
짧아 보이는 거는 내 마음이었구나. <laughs>
아이피가 이백삼십인데.
아, 그러니까 좁아 보이네 갑자기. <laughs> 아니, 거리가 짧다 길다고 알고 나니까 되게 좁아 보여.
뭐 하길래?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핀까지가 되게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저기 아이피 있는 데가 항아리잖아.
야,
야, 어 이거는 왜 근데 이거 번트 아닌가요?
아, 티났어?
공 치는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번트인데?
<laughs> 티, 티났어?
공이 뜨지도 않았는데 이거는?
<laughs> 아니, 근데 저기 벙커도 있고요. 아이피 있는 데가 좁아.
레이지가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졌어?
아, 번트가 아니고 공략이요, 공략.
왜 이렇게 시원하게 죽어야지?
<laughs> 아, 이럴 것 같아가지고.
살았어, 살았어.
오! 넓네, 저기. 세게 칠걸.
아니, 왜 일자로 갔어? 그래, 이렇게.
아, 아! 아우!
확실히 죽었어.
<laughs> 오!
살았어요? 그래, 착한 일을 많이 해요, 여러분.
Good shot!
오! 시원하네.
프로처럼 간다.
그러니까.
<laughs> 아, 프로예요. 대우줌. <laughs> 아, 구십오니까 이렇게 가져가 볼게요. 비행기가 졸라 매니 달리네, 이거.
내가 비행기 구찌 아니야.
그러니까 구찌가 심해, 여기.
진짜로 탄도도 안 뜨고 스윙도 끝까지 안 가고.
아니, 그냥 정말 이 벙커가 너무 무서웠어. <laughs> 저기 보이는 벙커가 무서워가지고 엄청 번트를 쳤어요. 아, 캐리로 구십이인데 좀 애매해가지고. 오, good shot. 오, 나이스. 어, 깔끔해. 와, 나이스. 뒤로 오면 안 된다. <laughs> 어, 나이스네, 나이스. 좀만 짧았으면 뒤로 흐를 뻔했어.
이제 좀 맛있지. 아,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막.
마크?
헤이.
아, 마크 할게.
아니야, 아니야.
어, 빼줄게. 자.
아, 왜 거기?
<laughs>
왜?
아니, 치워달라고 하셨어야죠. 치, 치기 전.
원래, 원래 여기 아니었어.
아야, 야, 조용해. 동훈이 오케이.
<laughs>
원래 여기 아니었어.
동훈이 오케이.
아니, 치워달라고 하셨어야지. 아, 땡겼어, 땡겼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은 지금 로스트볼 사러 하노이를 다니는 돈 많은 골퍼를 보고 계십니다.
로스트볼 사러 하노이 가요.
<laughs>
비즈니스 타고 가요.
얼마?
<laughs> 이대로 치면은 돌이 긁히겠다.
긁히지, 백 퍼센트 긁히지. 인정, 그럼 인정. <laughs> 내 드라이브 아니니까.
이러면 퇴장.
퇴장.
근데 발 스탠스 안 꼬여?
아, 괜찮아요.
아, 저거 어떻게 치지 저렇게?
아, 근데 얘 약간 변태 같아.
팔이 괜찮아.
아, 좀 많이.
붕어빵 먹으러 왔어요. 아, 요즘에 붕어빵을 안 팔아.
파이브네.
어디 가야 먹을 수 있을까?
아, 감았네요, 손으로.
샤.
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워낙 넓어서 여기.
오늘 이상하게
아, 근데 나는 클래식하고 레이크만 쳐봐가지고 스카이 칠십일 졸라 싫어했거든.
음,
그 거기 캐디들 다 남자야.
아, 진짜?
어.
바뀌었어?
어, 그나마 있던 분들도 없어졌어.
아, 근데 여기는 완전 다른 골프장이네.
왜냐면 그린피가 두 배거든.
아, 잘못됐네.
<laughs> 그린피가 두 배인데.
잘못됐어. 열심히 일하러 갑시다. <laughs> 아, 이거 뭐야?
어, 소리가.
템포가 완전 이상했는데 지금? 아, 파파이브 꽤 많이 남아 보이는데? 거리 한번 찍어보자. 이백십칠인데.
그거 위험한데. <laughs> 아니야, 위험해.
<laughs>
아, 왜 다 감냐?
나, 나 몰라.
미치겠네.
치세요. Good shot! 아, 이백십칠 고민된다. 우드를 칠 것이냐. 근데 어제, 어제 연습장 결과로는 우드를 치면 안 돼. 아, 좀 땡겼는데. 오, good shot.
아, 너무 왼쪽인데?
좀 왼쪽이긴 한데.
하노이 사십이네?
나 빼. 다 왔네, 다 왔어. 아, 오십구. 약간 애매한데. 오십구면. 오십구면 조금 애매한데.
야, 거의 몇 미터였어?
오십구. 오, 왜 이렇게 굴러가? 아, 짧아요. 팔 미터, 구, 십 미터까지 쳐보자.
뻥이다.
십 미터. 왼쪽 봐야 되죠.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어디?
버디요.
아, 이렇게 핥고 나와서 들어간 거야, 이거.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예! 나이스! <laughs> 여러분, 제가 버디한 기념으로 붕어빵 살게요. 붕어빵 마음껏 드세요.
포장마차 채로 가져가야지.
저기 붕어빵 드시러 오셨는데 어때요?
네.
맛있나요?
역시 붕어빵 스카이야.
아, 맛집인가요?
기가 막혀.
인증하나요?
아, 기가 막혀. 이 돈 내고 오는 가치가 있어요.
<laughs>
스카이의 가치 붕어빵.
아, 진짜 인천 맛집에 등재돼 있네. 아, 저 팥, 슈크림 듬뿍듬뿍. 오, 엄청 많이 들어와.
나랑 친한 형들은 일부러 막히로 와.
음.
그럼 싸간 다음에 냉동실에 놓고 먹으면 맛있다고 그래. 그래서 아예 그거 갖고 와요. 락앤락 큰
크림빵 완전 꽉 찼잖아.
그러니까 맛있다니까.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이거.
아, 땡겨졌어.
어?
오, 짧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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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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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냐. 어휴, 어휴, 어휴. 와.
저렇게 산다고?
와, 이게 짧어?
레이지 짤순이네.
너 씨, 물에 빠지기만 해봐. <laughs> 어, 벙커.
Good shot.
좋다. 또 살짝 들어간다.
근데 바람도 뒷바람인데 왜 짧지? 짧을 그게 아닌데. 얘도 짧어.
오!
어, 씨, 걸렸어. 장가장 칠 번인가요? 백삼십오 미터를 지금 칠 번으로 치나요?
두 번이요.
구 번이요?
구 번이요?
두 번이요.
구 번이요?
두 번이요.
어, 구 번 여기 있는데? <laughs>
어이씨, 다시 해야 돼.
너 여기 칠 번 빼고 다 있는데?
아니, 백사십 미터였단 말이야.
백삼십오.
삼십육.
아니고.
퐁당?
어, 벙커.
오!
아이, 구찌맨들.
살았네. <laughs> 오, 나이스. 오, nice on. 아, 전부 다 짧아. 짤순이들. 오!
아, 오.
오! 오케이.
아, 너무 깊었다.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과감하게 쳤는데. 아, 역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파쓰리가 어려워. 파쓰리가. 얘랑 못 올리면 거의 보기로 마무리한다고 생각하고 쳐야 아, 그나마 보기하는 것 같아요. 안어, 안어 누구야? 파 빨리 쳐.
파 없어. 아, 파.
아, 결국에는 파쓰리에서 까먹은 거. 결국엔 또 이분이네. 아, 너무 못 치는 것 같아.
엎드려.
<laughs>
뭐야?
아, 땡겼어. 오른쪽 벙커가 무서웠더냐? 연습장에 그분을 불러와 보자.
아, 아닌데? 천육백칠십팔 마일 정도 있는데?
자, 뭐가?
오! 오잘공.
이래서 술을 마셔야 돼, 사람은.
아, 오잘이네, 오잘. 역시.
아.
아! 일관돼요, 일관돼.
일본 거 나갔나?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그죠? 네. 조금, 조금. 그래, 형 졌어.
졌어, 졌어.
아.
졌어.
좋다!
야, 왼, 왼쪽, 왼쪽으로 돌았어.
한 번 이겨, 한, 한 번만 이기면 되는 거잖아.
<laughs>
아니, 한 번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잘못됐어.
아, 너무 똑같다.
아, 그러니까 싫은 포지션이라니까. 굴러서 내려올 거야.
흘러, 흘러서 내려올 수도 있어.
그, 그걸 노렸어.
그냥 핀이 이렇게 꼽혀 있잖아.
어. 저기 등산하시는 분 왔네.
아, 저, 저 뭐야, 뭐야.
오오오오, 오, 등산, 등산, 오.
쳤어. 저런 등산.
<laughs> 오, 나 그린이야.
그러니까 넓게 좋고, 오히려 내게 흘렀네, 이렇게.
나 오르막 라인이니까.
아, 나 내리막 옆라인이야. 뭐야, 쟤.
아, 아.
데이트 못 쳐?
아니야, 최선이었어. 이거 최선이었어.
아저씨, 등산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아.
왜, 왜, 왜? 잘 가?
안 탄다. 오케이.
아, 라이가 없네. 근데 되게 헷갈려, 라이가.
있는 것 같았는데.
어.
안 하고 있는데 안 타다가 갑자기 많이 불어.
아, 바.
아이.
아이, 오케이. 자, 파파이브. 오백짜리 파파이브입니다. 오! Good shot.
감사.
벙커 넘기는데 얼마야?
아, 땡겼다.
아이.
나이.
아, 땡겼어.
하, 땡겼어.
자!
샷. 트러블 샷. 와, 나가긴 나갔다. 아이씨, 트러블이 어려워. 어, 너무 오른쪽으로 쳤나? 내 공 어디 갔어?
모르겠어. 난 내 것만 봤어.
공이 안 보였어, 날아가다가.
아, 그래?
어, 잘 갔대.
땅으로 갔죠.
야, 깔려갔어, 쭉.
하늘로 갔죠.
아니, 하늘로 못 가. <laughs> 왜 하늘은 널.
여기 하늘코스인데?
<laughs>
와, 진상 진상.
아웃!
아웃?
아니야, 아니야. 저 살아있어.
아웃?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
맞다.
야.
많이 감겼다.
프로샷.
그, 그 종합과에 다 들어있잖아.
아니, 비즈니스 타시는 분들이 리어카에서 테이프를 산다고?
아, 그때는 애기 때잖아. 떨어졌는데? 나이스! 오케이.
아! 아, 막, 공 발로 막 차고 막.
렌트요, 렌트.
렌트요. <laughs> 공 렌트요. <laughs>
아, 이거 없는 살림에 나눠 씁시다.
아, 공이 좋아. <laughs> 공이 좋아. <laughs> 버디?
아.
오, 나이스 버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버디 막 나오네. 나도 해야 되겠다.
아, 오케이. <laughs> 칠 번 홀, 핸디캡 삼 번 홀. 아, 버디 오너가 있는데 내가 건방지게 어드레스를 했네? <laughs>
Good shot.
아, 좀 땡겼어, 이것도.
했는데.
오! Good shot.
불안한데?
살아있어.
나오세요. 아, 우측이 넓어요?
살았어, 살았어.
오! 야, 그래도 그거보단 낫다.
그래.
어. R 써야 될 나이야. <laughs> R 아니야, 이거?
R, R.
R 아닌가요? S, S 줄까?
아.
아, 로얄의 R이에요.
아, 로얄. <laughs> 돈 많다. 돈 내면 되잖아. <laughs> 씨, 돈 내면 될 거 아니야.
고급 라인이에요. 로얄의 R이에요. 샤.
Good shot.
샷.
아,
아, 이상해.
아, 이거 파포인데 드라이버 좀 잘못 쳤더니 너무 많이 남았네.
백칠십이 넘게 남았어. 백칠십. 그린이 안 보여. 아! 우! <laughs> 아, 땅볼을 쳤지? 아, 이렇게 가야 되는데. 공 봤어? 돌 맞고 앞으로 넘어갔다.
아, 진짜?
어. 아, 갑자기 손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힘드네요. 어, 어디 갔지? 일로 넘어갔는데? 저 앞에 있다. 아, 갑자기 무너지고 있어. 아, three on. Three on만 하자. 왕홀컵이야, 왕홀컵.
아, 그러네?
어.
너무 긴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큰데 왜 그냥 치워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비켜봐요. 버디 퍼트예요.
네, 나중에 마지막에 하세요. 보기네요, 보기. 아, 왕홀컵인데 못 넣냐.
아,
버디! 아, 까비! <laughs> 동훈이 형 이거 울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누가 이렇게 삐딱하게 놨어, 이거. 고쳐줘야지.
그냥 화가, 화가 많이 나신 분이.
아,
<laughs>
Good shot.
오! 왼쪽. 아, 왜 자꾸 땡기냐. 아, 지금 샷이 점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스코어를 자꾸 지키려고 그래, <laughs> 지금.
아, 그럼 안 돼. 샷.
오, 핀발.
들어가자, 갈비 먹게. <laughs> 자, 코란 장동훈이 넣는 걸로. <laughs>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개짤?
개짤. 어디 여기다 쳐놓고 저기 가서 쳐죠?
쏘리. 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짤.
야, 씨, 짧어.
아, 나이가 첫 번째
나이가 있네. 아, 자꾸 보기를 하네. 팔 번 홀까지 보기를 하면서 쓰리 보기 원 버디 두 개 오버. 아, 버디 하나 더 해야겠다.
그래도 영수 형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영성은 이겼고.
아니, 여기 없는 영수 형은 왜 자꾸 지지? <laughs>
영수 형이 어저께 카톡으로 노델 스코어 카드 올리라고.
더 웃긴 거 영수 형 얼마 전에 친 거 올리라니까 안 올려.
어, 어.
<laughs> 내가 일 파 만파고 구십칠 개 아니야 장난으로 그랬는데 막 구구절절한 핑계를 대더니 <laughs> 결국에는 일 파 만파가 맞았어.
아.
뜨끔했어.
여기도 길다.
아, 핸디캡 일이야. 마지막 홀이. 아, 근데 길어. 쉽지 않은데?
자,
샤! 붕어빵 네 개나 먹었어.
얘 왜, 왜 이렇게 잘 맞아, 얘?
오, 왼쪽.
까비.
여러분 이거 사세요.
두 번 사세요.
여러분 샤프트는 R이에요. 이게 약한 게 아니고 로얄의 R이에요. <laughs> 비싼 거예요, 비싼 거.
정신병자 같아.
아. <laughs> 아, 죽었어, 이거는. 아, 해저드 드랍.
Good shot! 좋다. 붙었다.
응.
이거 비밀인데, 내 텀블러에 술 가득 채워.
어.
<laughs> 지금 이만큼 남았어.
그래서 기분이 좋구나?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오줌이 너무 많이 나. <laughs>
헐, 짧다니.
네, 짧게.
짧았다리? 아니, 왜, 왜 어떻게 다 저기 있냐, 세 개가. <laughs> 나란히 있냐?
아쉽다.
어?
아, 길어요. 아니네.
오!
오. 오케이.
뭐야?
오케이.
아씨. 보기.
나만 보기하는 거 아니야?
저 오케이 보기예요. <laughs>
아,
해저드. 와, 마크. 아, 보기.
이거 개정돼가지고 편한 거 핀 안 빼도 되는 거 그거 하나 편하잖아요. 어.
아우, nice in. 아, 전반 끝났네요.
하! 너 뭐야?
파.
아이씨.
아, 왜지? 이분도 왜 파있지?
짜증나.
<laughs>
<laughs> 짜증나.
버디 같은 파였네. 아.
아,
여기
아, 이거 못 놓치면 잡혔네요.
여기 추리닝 입으면 안 되죠. 바지 왜 이렇게 크지? <laughs>
아, 구 번 홀에서 보기를 하면서 세 개 오버.